연구실에선 또 무슨 실험을 해볼까요? 파랑이 안녕. 자, 일단 청포도 준비해놓고 문을 닫고, 자, 카메라 딱. 안녕하세요, 석원입니다. 오늘은 한번 청포도 레벨 구백구십구 청포도인데요. 이 청포도 제가 하루 동안 얼려놨고 지금 완전 단단해요. 으, 얘 진짜 테니스 공 됐어. 으, 으, 아. 완전 얘 단단한데 여기서 떨어뜨려볼까? 아, 딱딱해 얘가. 으, 엄청 딱딱하게 얼어서 청포도. 레벨 구십구, 구십구, 구백구십구 청포도. 그리고 여기를 열어 잠시 막아주겠습니다. 그럼 이게 갑자기, 이게 갑자기, 어! 해도 괜찮습니다. 이게 바로 위에 있다고 해도 괜찮아요. 자, 그럼 첫 번째 바로 물의 압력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물에도 압력이, 이제 저번에 물에도 압력이 있죠. 시험을 제가 물변화가 맞았었잖아요. 이번에도 똑같은 실험 아차가입니다. 자, 일단 물 틀고 놓고, 아차, 물을 가득 담아줬는데요. 자, 그 다음에 이 녀석을 이 변기에다 쫙 배치해놓고 물을 여기에 쏘, 오! 자, 물을 잠깐만요. 이거 여기다 물을 여기서 짜, 아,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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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이건 물의 압력이 아닌데 잠시만. 이게 청포도 벽에 붙진 않은 것 같은데. 쭈, 으! 붙어라. 으! 아! 벽에 붙지 않고 이게 터져버렸거든요. 이게 붙었는데 붙어. 아, 사람의 힘은 못 이겨내는 건가? 지금 이거 약간 껍데기가 터진 것 같거든요. 짜면 즙이 나와요, 이거. <laughs> 압력으로 그냥 아예 깨 부숴보겠습니다. 자, 이거 이 샴푸인데 이거를 쭈, 쭈, 아, 오! 청포도 속도가 터졌어. 으아! 레벨 구, 구백구십구 청포도, 이거 구백구십구가 아닌데, 어, 차가. 청포도 엄청 차가워. 청포도 아, 아래, 안에 완전 얼었습니다. 우와. 청포, 백 퍼센트 청포도 슬러시입니다.
이건 청포도 슬러시야, 이거 다. 이거는 제가 나중에 버리도록 하고요. 그럼 모두 안녕.